러시아가 그 우크라이나 군으로부터 쿠르스크 지역을 사실상 탈환했다. 뭐 100% 가까운 탈환율을 보이고 있다는 얘기가 있어서, 자, 북한의 이 포탄, 탄약의 공이다. 또 파병의 덕이다. 이런 얘기 나옵니다.
예, 이게 이제 지난 4월 15일이죠. 로이터 통신에서 이제 상세하게 발표를 했는데 영국의 안보 연구 관련 기관이죠. 오픈소스 센터의 자료를 받아가지고 공개를 했거든요. 이 공개된 내용을 보면 2023년 9월부터 현재까지 거의 뭐 한 20개월 동안에 러시아 국적의 선박 4척이 나진항을 무려 64번을 들락날락 거렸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컨테이너 몇 개 정도가 실려가지고 러시아로 갔느냐면은 16,000개 실려서 갔다는 거예요.
오, 네네.
그러면은 이것이 이제 122mm 포탄하고 152mm 포탄이 주류인데 이것만 따지면은 한 400만 발에서 600만 정도가 갔다고 그러니까 엄청나게 포탄이 공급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네. 자, 말씀하신 이 북한의 군수 지원, 특히 탄약과 폭약 지원. 자, 이 양을 한번 좀 따져볼 텐데 이게 배로도 가고 기차로도 가고 엄청났어요.
그렇죠. 지금 이제 분석하는 기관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합니다. 그런데 러시아가 사용한 전체 탄약, 이것 중에서 어떤 분석기관에서는 50%를 북한이 댔다라고 얘기를 하고, 네, 어떤 분석기관에서는 70%를 댔다고 얘기해요.
아, 절반을 거의 다 됐네요. 예.
그러니까 이제 푸틴 대통령이 아마 북한에 이런 지원이 없었으면 우크라이나 전쟁 자체가 불가능했을 것이라고 얘기할 정도니까 1등 공신 중에 공신이죠.
1등 공신이다.
이 탄약만 간 건 아니에요.
네.
사실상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KN-23, 24라고 하는 단거리 탄도미사일도 갔고, 그리고 이제 170mm 자주포죠. 곡산포라고 하는 거.
네.
이게 이제 사거리가 한 60km 나가는 건데 이것도 갔고요.
오.
그리고 이제 최신 240mm 방사포도 갔습니다.
오.
요것은 이제 22개짜리가 있고 12개짜리가 있거든요. 이것도 이제 사거리가 한 40km 정도 나가는데 이게 각각 120문씩 갔어요.
그 러시아군이 싸운 게 아니고 북한 무기가 싸웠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무기가 이제 제공되지 않았으면 사실상 지금까지 이렇게 버텨오지도 못했을 거다 이런 생각은 합니다.
네, 지금 김시 소장님 분석대로 엄청난데, 자, 이 북한은 엄청난 양의 포탄, 이 폭약을 지원한 것뿐 아니고 쿠르스크 지역에 병력을 대규모로 보내서 전황 자체를 바꾸기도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많은 이 병사들이 희생됐는데 특히 우크라이나 세계 최강이라는 드론 부대도 많이 당했죠. 영상 보겠습니다.
연락 화살 23. 지금 팔대에 있는 타지에 있던 수림으로 빠지고 있는데 빠지는 과정이 계속 자폭기가 지금 박격포탄 사격을 받아서 그러다 빨리 안전한 위치까지 빠지.
네, 저렇게 불꽃이 일어나는 저 야간에 수많은 북한군 병사들이 드론에 희생된 모습이었습니다. 자, 앞서도 언급이 됐지만 러시아군이 쿠르스크 사실상 탈환했다. 거의 뭐 다 빼앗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본인들 입장에선 탈환이죠. 그래서 푸틴 자신 있게 부활절에 휴전하자 이런 제안을 했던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이걸 몇 가지 차원에서 좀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일단 이렇게 2차 대전 이후에 국지전을 보면은 사실은 처음에 제압할 때는 뭐 공중전이라든지 뭐 그렇게 나오지만 실질적으로 이길 땐 지상전이 굉장히 중요하다. 지금 드론이 역할을 함에도 불구하고 거의 속된 표현을 하면 북한군이 몸으로 때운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laughs> 네, 네.
그런 것 하나 하고 또 하나는 얼마나 비인간적이고 비인도주의적인가. 북한군이 차출돼가지고선 거기서 많은 희생을 치르면서 결국은 러시아는 쿠르스크를 거의 회복하는데 휴전 협정을 재개하는 날을 부활절을 계기로 해가지고 한다라는 것이 참 정말 역설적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아이러니죠. 네.
이거를 이제 우리 입장에서 본다면은 북한군이 많은 희생을 치르면서 실제로 하기 어려운 실전 경험을 했다라는 부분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북한에 대해서 러시아가 이렇게 경의를 표하고 사의를 표한다라는 것은 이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문제가 해결된 다음에 북한과 러시아 관계는 말할 것도 없고 북한의 김정은과 대화하고 싶어하는 트럼프가 결국은 러시아라는 다리를 활용해서 내지는 러시아 빼고 북한과 미국 관계에 있어서 어떤 그 상황이 벌어질 것인가 이런 걸 생각할 때 이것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어두운 면이 많습니다.
그렇군요. 쿠르스크 탈환이 끝나면 북한군이 아예 이참에 우크라이나의 본토로 진입할 가능성 얼마나 될까요?
예, 사실은 이제 그러니까 이 쿠르스크가 뭐 거의 탈환이 됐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잖아요. 남아 있는 것은 이제 벨고로드 지역이 이제 남아 있는데 이것도 뭐 13제곱킬로미터 정도만 우크라이나군이 점령하고 있고 이것도 곧 이제 함락이 될 거거든요.
근데 사실상 이제 휴전 협상이 잘 진행이 돼가지고 휴전이 돼버리면 북한군은 이제 귀국을 하면 되는데 휴전이 안 되면 결국은 이제 북한군이 어떻게 전선을 재조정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게 되면 지금 도네츠크, 루한스크, 그리고 이제 자포리자, 헤르손, 그러니까 북동, 그러니까 동남부 회랑이죠. 그 회랑을 따라 가지고 지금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군이 싸우고 있는데 이쪽으로 투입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네. 아. 네. 그래서 지금 뭐 이 추가 파병과 진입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서 러시아군 장성이 평양에 들어갔다 왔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자, 북한군도 있지만 북한 노동자들이 남녀할 것 없이 러시아로 많이 진출한 것 같습니다. 러시아판 쿠팡에서 찍혔고요. 다른 데는 또 남성 노동자들이 찍혔습니다. 이거 유엔 안보리 제재 대놓고 무시한 거죠?
그렇습니다. 안보리 결의에 따르면 북한 노동자가 해외에서 소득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모든 회원국이 2019년 말까지 북한 노동자를 본국으로 송환하도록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러시아의 블라디보스토크의 그 시청 관계자가 북한 노동자 영상을 게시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렇죠.
심지어는 거기서 김치를 먹는 장면이라든지 개고기를 잡아먹는 장면이라든지 이런 것이 공개가 됨으로써 또 해명을 하는 해프닝까지 벌어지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유엔 안보리 제재 위반을 저렇게 러시아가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 중에 하나인 러시아가 한다는, 자행한다는 그 측면도 있지만 북한이 러시아에 군대를 파견해서 소위 외화벌이를 하고 또 여기에 북한 인민들을 노동자로 파견을 해서 또 외화벌이를 한다라는 이중성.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동네 개를 잡아먹었대요. 네.
그렇기 때문에 북한의 그 독재자는 북한 인민을 보내가지고 지금 외화벌이와 그다음에 어려운 북한 살림의 하나의 회생 창구로서 북한 인민들을 지금 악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자, 북한과 러시아가 차량용 다리를 놓는다. 이런 얘기는 전해드렸는데 그렇게 되면 뭐 차뿐만 아니라 열차 운행도 늘어나겠죠?
네, 차량용 다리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나선하고 하산하고 하고 있는데 그게 뭐 길이는 한 800m, 폭 10m, 2차선 정도 도로거든요. 내년 말이 이게 이제 완공 일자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열심히 하고 있고요.
네.
기차 지금 말씀하셨는데 기차는 5월 8일부터 운행을 재개합니다.
얼마 안 남았네요.
4년 만입니다.
4년 만에.
예, 왜 하필이면 5월 8일이냐 하면 5월 9일이 전승절이잖아요.
아,
예, 그러면은 사실상 북한 내에는 이 러시아군, 옛날에 이제 구소련이죠. 구소련군의 전사자 묘역이 있습니다.
있죠.
그 전사자 묘역에 1963명의 러시아군, 그러니까 옛날에 구소련군 묘역이 있거든요.
네.
그것을 이제 참배하도록 하기 위해서 5월 8일 날 이제 개방을 하는데, 이렇게 개방을 되면은 이것뿐만이 아니라 러시아의 관광객을 유치하겠다는 그런 목적도 동시에 있다, 이렇게 보지요.
네.
자, 그뿐만이 아닙니다. 북한이 러시아와 이렇게 밀착하면서 그 과정에서 혈맹이었던 중국과는 다소 소원, 때로는 냉랭해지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발 관세 전쟁이 일어나면서 이 북중 관계도 지금 개선이 됐다고요?
네, 그러니까 1960년대, 70년대는 중소관계가 나쁜 상황을 이용해서 당시 김일성이 그 소위 양쪽의 어떤 중간자 역할을 하면서 양쪽으로부터 지원을 받았다고 한다면 지금은 러시아와는 군사 지원, 그다음에 중국과의 관계가 그래서 나빠졌는데 <laughs> 중국과 미국 관계가 나빠지다 보니까 다시 그런 그 미국의 대중 압박이 중국과 북한의 다리를 놓는 지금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중국 대사가 김일성 주석 생일 행사 4월 5일입니다. 참석을 하고요. 그러면서 6.25 전쟁 참전 75주년에 우위를 계승 발전하겠다. 그러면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시진핑 총서기와 김정은 총비서의 전략적 지도 아래 중조 간의 선혈로 맺어진 전통적인 우위가 뭐 반드시 계승 발전 운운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관계는 좀 더 회복될 가능성이 높아지고요. 그러면서 인적 교류의 접촉면도 확대될 추세라고 합니다.
네. 자, 이렇게 급박하게 북중러 관계가 돌아가자 동아시아에서의 세력 균형이 좀 깨지지 않느냐 이런 우려를 미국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략 자산 가운데 하나인 죽음의 백조, B-1B 랜서죠. 일본에 전진 배치를 했죠.
네, 4월 15일부로 일본에 한 서너 대 정도가 배치가 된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몇 대라고 얘기는 하지 않는데 이게 이제 위치가 아주 좀 우리가 생각해 볼 지역인데요. 우리가 아오모리 이제 사과 같으면은 이제 우리가 잘 기억을 하잖아요.
저희 삿포로 밑에 있는 거.
그렇죠. 바로 밑에 있는 거.
예.
비교적 이제 날씨가 좀 추워야 되니까 거기에 이제 일본의 그 미군 기지가 미사와 기지라고 있는데 여기에 지금 배치가 됐거든요.
그렇죠. 미사와. 예.
그럼 이게 이제 동해 쪽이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중국도 러시아도 그리고 북한도 이걸 동시에 이렇게 전략적으로 억제할 수 있는 그렇습니다.
다 볼 수 있는 데죠. 예. 아주 요충지네요.
그래서 이게 텍사스주에 있는 제9원정 폭격비행단 소속의 그런 B-1B가 이쪽으로 배치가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15일 날 배치될 때 그중에 두 대는 한국에 와서 한미 연합 공중훈련까지 하고 갔습니다.
네, 자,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 B-1B 랜서가 미사와 기지, 삿포로와 아오모리 그 위입니다. 여러분 그 위치 보시면 저 북쪽이거든요. 거기 있으면 북한 어느 정도 압박을 느낄까요?
굉장히 압박이죠. 왜 그러냐면 본토에서 오는 거하고 괌 기지에서 오는 거하고 여기 지금 이제 미사와 기지에서 북한에 가는 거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요.
금방이죠?
그러니까 괌 같은 경우에는 한 3,400, 500km 정도 떨어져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 이 미사와 기지는 북한하고 1,100km밖에 안 떨어져 있습니다.
이 B-1B가 마하 1.25 정도니까요. 12,000km 정도 비행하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한 35분, 40분 정도 되면은 이제 북한에 갈 수 있으니까.
평양 상공에 나타나네요.
그렇죠. 금방 갈 수 있는 거고, 이제 이 미국이 가지고 있는 폭격기가 세 종류가 있지 않습니까? B-1B, B-2, B-52가 있는데 B-2, B-52는 사실상 전략 폭격기 중에서도 핵무기를 실을 수 있는 거예요. B-1B는 핵무기는 실지 않지만은 B-2나 B-52에 비해서 거의 2배 정도의 재래식 폭탄을 적재하고 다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떠면은 굉장히 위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죽음의 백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마 북한을 견제하는데 전략적으로 억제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자산으로 활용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자, 일본에서 떠서 40분 만에 평양 상공에 나타나고 그 비행기 한 대가 쏟아붓는 재래식 폭탄이면 평양이 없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한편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한미연합사를 방문했습니다. 첫 관세 협상에서 이 방위비 문제가 거론될 그런 상황이라 다분히 뭐 전략적 행보 아니냐 이런 얘기 나오네요.
그러니까는 오히려 한국 정부는 방위비 문제가 연계될 거라는 전제로 지금 그 전략을 세운 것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방위비 분담과 관련해 가지고선 한미연합사를 방문하면서 한미동맹의 군사적 중요성을 오히려 부각시키고 한국이 이 한미동맹의 우산하에 그 주한 미군들에 대해서 어떤 감정적 고리를 가지고 있는지를 부각시켰다. 또 확고한 연합 대비 태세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측면인데요. 사실은 지금 한덕수 대행이 과연 대선에 나오느냐를 가지고 정치적으로 약간 그 논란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과연 야당이 또 이걸 가지고 어떤 문제를 제기할지에 대해서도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네, 한대행은 그 산불 때 헬기 50대 가까이 보내준 것에 대해서도 장병들 이름 일일이 거명하면서 치하하고 감사했다고 합니다.